나는 완결 웹툰만 본다는 분들을 위해 완결된 작품만 가져왔습니다. 빠르게 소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작품은 황제의 아이를 숨기는 방법입니다. 어린 나이에 황태자인 남자와 약혼한 여자. 여자는 사랑하는 남자를 위해 십 년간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첫날 밤을 치른 다음 날 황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남자는 이혼하자고 이야기하죠.
나는 한순간도 너를 사랑한 적 없어.
여자의 아버지는 바로 이혼을 이야기하는 남자가 괘씸했지만 권력 때문에 이혼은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여자가 이혼하고 싶다고 하자 이혼하면 가문에서 나가라고 하죠. 결국 여자는 집안에서 쫓겨나는데 곧이어 임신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육 년 후 외진 마을에서 아이와 살던 여자는 황실 기사단이 온다는 소식에 황급히 집으로 가 아이의 눈에 안약을 넣는데 여자는 아이와 황제 앞에 끌려가죠. 아이의 눈동자 색은 황족의 증표인 붉은색이었고 아이를 빼앗길 수 없었던 여자는 아이의 눈동자 색을 바꾸는 약으로 눈색을 바꿉니다. 이 작품은 남주가 쓰레기라 욕을 많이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귀여운 아이도 볼 수 있고 여자 주인공이 똑똑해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본편 백십삼 화 외전 십육 화로 완결되었으니 정주행하세요. 최애에게 맛있는 음식을 먹이고 싶어하는 여주가 나오는 후회 광공의 여동생이 되었다입니다. 백작 부부의 외동딸인 레이첼. 부모님이 돌아가시자 아버지의 친구인 공작에게 입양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좋아하던 웹툰의 집착 광공이자 최애인 루시안을 만나게 되죠. 루시안은 아버지에게 훈육이란 이름의 폭행을 당하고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냅니다. 웹툰 속 레이첼은 공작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계속 루시안을 무시했고 결국 루시안 손에 죽게 되죠. 현재 레이첼은 불우한 루시안을 구하고 자기 죽음도 바꿔야 합니다. 루시안에게 제대로 된 음식을 주고 싶었던 레이첼은 공작에게 애원해 루시안과 식사를 같이 하게 되죠. 레이첼이 기분 좋게 돌아가는데 루시안은 아버지에게 불려가 어떻게 레이첼을 꼬드겼냐며 질책받습니다. 다음 날도 레이첼은 과일을 들고 루시안을 찾아가는데 루시안은 지금 해야 할 일이 있다며 돌아가라고 하죠. 하지만 레이첼은 루시안에게 해야 할 일을 하라며 자기가 과일을 입에 넣어주겠다고 합니다. 남주에게 서사를 주기 위해서지만 어린 루시안이 안쓰러웠던 기억이 나네요. 이 작품은 외전 포함 총 백십 화로 완결되었습니다. 다음 작품은 폭군님은 착하게 살고 싶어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오빠에 대한 질투심으로 폭군이 된 주인공이 있습니다. 황가는 대대로 빛의 정령을 다룰 수 있었지만 그 힘을 점점 잃어갔고 황녀인 도로테아는 처음으로 빛의 정령을 다루지 못하는 황족이 됩니다. 황제는 그런 딸을 무시했고 성인이 된 도로테아는 오빠를 죽이고 황제가 되지만 가장 측근에 의해 처형당하죠. 다시 태어난 도로테아는 이번엔 착하게 살겠다고 다짐합니다. 하지만 같이 놀자고 웃으며 찾아오는 오빠인 레이를 볼 때마다 황태자란 이유로 자신보다 많이 가진 것에 불만이 쌓여갔죠.
착하게 사는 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야.
오늘도 도로테아를 찾아온 레이. 도로테아는 레이를 피해 다른 곳으로 도망가던 중 이전 생의 남편이었던 테온과 부딪히는데 도로테아는 울면서 테온에게 보고 싶었다고 합니다. 테온은 처음 보는 사람이 자신을 알고 있는 게 이상했지만 우선 도로테아를 달래주죠.
이 작품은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항상 고민하고 행동하면서 발전해가는 주인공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아버지가 아이들을 도구로 보는 사람이라 가장 나쁘다고 생각해요. 외전 포함 총 백삼십이 화로 완결되었습니다. 대마법사가 어린아이가 돼버린 작품 막내 황녀님입니다. 오래전 황가의 세 번째 자녀가 제국의 무한한 영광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예언이 있었지만 수백 년 동안 셋째는 태어나지 않습니다. 드디어 세 번째 황녀가 태어났는데 애니샤는 대마법사였던 전생의 기억을 가지고 있었죠. 애니샤는 귀여움으로 주변 사람들을 함락시켰고 냉혈한인 아버지와 쌍둥이 오빠들까지 애니샤 앞에선 맥을 추지 못합니다. 애니샤의 탄생은 제국에는 축복이었지만 현재도 제국의 막대한 조공을 바치는 주변국들에겐 공포였죠. 그래서 애니샤를 향한 암살 시도가 끊이지 않았고 오빠들이 애니샤를 구해줍니다. 시간이 흘러 애니샤가 황제에게 라고 부른 날, 황제는 이날을 국경일로 지정하겠다고 하는데 대신들의 만류에 겨우 국경일 선포는 취소되었죠.
빠빠.
어느 날 황제는 고위 대신들을 전부 불러 애니샤를 테이블에 올리더니 기어가는 모습을 모두에게 보여주며 흐뭇해합니다. 그러곤 애니샤의 첫 번째 생일에 대륙의 모든 나라에 초청장을 보내겠다고 하죠. 한편 애니샤가 전생에 있었던 아스커스에선 사라진 대마법사를 찾고 있는데 이 작품은 설정 자체가 엄마가 없고 폭군 아빠의 오빠들까지 로판 육아물의 정석을 따르고 있어요. 외전 삼십 화를 포함해 총 이백이십오 화 완결됐습니다. 잔잔한 힐링물 좋아하시나요? 볼수록 마음이 흐뭇해지는 추락한 곳은 낙원입니다. 공작가의 외동딸이자 사교계의 인기인이었던 안제는 최악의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황태자의 약혼자였던 안제는 황태자를 폐위시키고 황제가 된 윌리엄 황자에 의해 황가의 사생아인 에이든과 강제로 결혼하게 되죠. 하객은 황제뿐인 결혼식을 마치고 안제는 에이든을 따라 에이든의 고향집으로 가게 됩니다. 작은 집에 하녀 한 명 없이 혼자서 에이든과 둘이 살아야 하는 상황이었고 안제는 드레스가 문에 걸려 혼자서 집안에 들어올 수도 없었죠. 험난한 하루를 보낸 안제는 잠이 드는데 새벽 이상한 소리에 놀라 에이든의 방으로 뛰어갑니다.
해가 떠서 수탈기 우는 소리예요.
다음날 안제는 혼자 드레스를 입는데 느슨하게 맨 코르셋이 마음에 들지 않죠. 안제는 에이든이 준비한 음식을 먹으러 식당에 내려가는데 초라한 음식에 실망합니다. 불편한 드레스 때문에 발목을 다친 안제. 다행히 에이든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죠. 에이든은 안제에게 불편한 드레스를 입고는 이곳에서 생활할 수 없다며 어머니의 옷을 빌려주는데 이 작품은 사교계 중심에서 생활하던 까칠한 안제가 시골에 내려오면서 자유로운 생활에 적응해가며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작품이에요. 총 칠십일 화로 완결되었습니다. 판타지 작품에 흔치 않은 여자 주인공이 나오는 랭킹 일 위를 영혼까지 털어버림입니다. 월세 반지하에 사는 이십 대 손모아는 회식 후 집에 들어가 쓰러지듯 잠이 듭니다.
잠이 들었던 모아는 던전 한가운데서 눈을 뜨죠. 잠든 사이 불규칙 균열에 빨려 들어왔고 일반인이 던전에서 살아남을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갑자기 허기가 몰려온 모아는 꼬르륵 소리 때문에 몬스터가 몰려올까봐 던전에 있는 풀을 먹기로 하죠. 풀을 꺾는 순간 모아 앞에 상태창이 뜨더니 각성하는데 기쁨도 잠시 능력은 풀 뽑는 게 전부였습니다. 모아가 풀을 꺾어 얻은 아이템들은 최상급이었고 우선 최대한 많이 채집하기로 하죠. 모아가 모은 아이템을 먹자 일시적으로 능력이 향상됐고 모아는 몬스터를 잡아 획득한 마석으로 탈출할 생각을 합니다. 몬스터가 다가오자 아이템을 마구마구 먹는 모아. 몬스터와 싸운 모아는 몬스터를 죽여 마석을 얻을 수 있었죠. 집으로 돌아가기 직전 다른 몬스터에게 배를 찔리고 집으로 돌아온 모아는 큰 상처를 입습니다. 모아는 있는 힘을 짜내 헌터 마켓에서 아이템을 팔고 돈이 모이자 힐링 포션을 사서 마시고 기절하는데 다음날 마켓에서 아이템 판매 액수를 확인하니 이십오억이라는 큰 금액이 들어와 있었죠. 판타지이지만 로맨스가 있는 편이고 저주인형이 된 남주가 귀여운 작품이에요. 이 작품은 외전 삼 화 포함 총 백 화 완결되었습니다. 은발의 존의 주인공이 나오는 작품 하녀는 더 이상 그를 원하지 않는다입니다. 주인집 딸에게 어울리지 않는 머리색을 가졌다며 뺨을 맞고 머리카락이 잘리는 린. 고아인 린은 여관에서 돈 한 푼 받지 못하고 일하면서도 이곳에서 붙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항상 눈에 띄는 머리카락을 가리고 일하죠. 그래도 옆에서 도움을 주는 시장 사람들이 있어 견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린은 은발의 푸른 눈동자 때문에 공작가 아가씨의 시중을 드는 하녀로 팔려가죠. 공녀는 황녀를 싫어했고 황녀 대신 분풀이를 하기 위해서 황녀와 같은 머리색의 평민을 찾은 것입니다. 그리고 공녀의 수업시간. 린은 공녀가 수업시간에 문제를 틀릴 때마다 공녀 대신 회초리를 맞아야 했죠. 그리고 공녀는 린이 맞을 때마다 기뻐했습니다. 혼자 나무 밑에 앉아 슬퍼하던 린에게 도련님이 다가와
여긴 내 자린데.
이 작품을 보면서 중세시대 평민의 삶이 정말 가혹했겠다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육십팔 호 완결되어 비교적 짧은 작품입니다. 악녀라서 남주를 포기하고 서브남주를 선택했는데 남주와 식에 엮여버린 합법적 악역의 사정입니다. 교통사고로 죽은 주인공은 악녀인 세리아에 빙의합니다. 세리아는 특별한 성력을 가져 슈테른이라는 칭호까지 부여받지만 폐악질과 사치를 일삼다가 서브남주 손에 죽음을 맞이하죠. 세리아는 평판을 바꾸기 위해 그동안의 일을 사죄하고 상처 입은 서브남주를 찾아가 돌봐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서브남주와 사랑에 빠져 둘은 결혼식을 일주일 남겨두고 있었죠. 그런데 서브남주는 여주가 나타나자 여주에게 한없이 다정했고 세리아는 그런 서브남주에게 서운했지만 서브남주와의 관계를 망칠 수 없습니다.
세리아는 결혼식을 위해 남주가 다스리는 영지에 머물고 있었는데 남주는 여주를 못마땅해하고 은근히 세리아를 챙겼죠. 여주가 슈테른으로 각성하면서 괴로워하자 서브남주는 여주 곁에서 떠나지 못하고 세리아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남주는 여주를 살펴봐야 한다는 시종에게 자신은 여주의 보모가 아니라며 화를 내는데 이 작품은 나쁜 놈들이 완전 나쁜 놈으로 나와 마음 편히 주인공을 응원하면서 볼 수 있어요. 본편 구십팔 화, 외전 십구 화로 완결되었습니다. 마지막 작품은 양판소 주인공의 아내로 살아남기입니다. 흔한 양산형 판타지 소설 속 악역이 되어버린 주인공. 황후는 자기 아들인 이 황자를 황제로 만들고 싶었고 일 황자인 세자르의 결혼 동맹을 막으려 한미한 가문이지만 욕심 많은 카나리아를 세자르와 결혼시킵니다. 그리고 카나리아의 결말은 사형이었죠. 현재 카나리아는 세자르와 결혼한 첫날이었고 둘의 나이는 겨우 열두 살입니다. 카나리아는 세자르와 적당히 잘 지내다 무사히 이혼하는 것이 목표였죠. 세자르는 현재 황후의 감시와 괴롭힘을 당하며 어둡고 힘든 어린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황후는 세자르에게 형편없는 스승을 붙여 세자르가 힘을 키우는 걸 막았지만 사실 세자르는 몰래 궁을 나가 용병들과 친하게 지내며 힘을 키우고 있었죠. 다음날 카나리아는 황후에게 세자르가 황궁을 몰래 나간다고 말하는데 십팔 년도 연재를 시작해서 다소 오래전에 완결이 되었고 연재 당시에도 그 이후에도 인기 좋았던 작품이에요. 외전 포함 총 백십팔 화로 완결되었습니다. 소개한 작품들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는 작품 정주행하시면서 즐거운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기쁨이에요. 앞으로도 재밌는 작품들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